레이는 이천사 년 이월 삼 일 생으로 만으로 열여덟 살이다. 레이는 일본에서 태어났으며 이천십팔 년 사월 일본에서 진행한 글로벌 오디션 재팬에 합격하여 스타쉽에 입사하게 되었고 한국에서 연습생 생활을 마친 후 현재 아이브의 유일한 외국인 멤버이자 보컬과 랩을 담당하고 있다. 레이의 별명은 콩순이며 멤버들은 레이가 한국말을 잘해서 김레이라고 부른다고 한다. 레이는 에스엔에스에 올린 특이한 셀카 포즈가 화제가 되며 콩순이 포즈, 야삐 포즈, 갸루피스, 찹쌀 포즈, 인싸 셀카 제조기로 자리 잡았다. 이외에도 십오야와 스타쉽이 함께하는 방송에서 유창한 한국말과 귀여움을 뽐내며 나영석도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다. 레이의 좌우명은 항상 겸허하게 초심을 잃지 않기다. 장점, 귀여움, 셀카왕, 독특한 음색, 단점, 귀여워서 해롭다. 여러분의 선택은?